네. 이게 정의라면 다섯 번째. 이 조건들에서 여기 정의에 다 나온 부분도 있지만, 하나, 유치권, 유치권, 배자, 배제 특약을 했다 그러면, 유치권 배제 특약을 했다 그러면 유치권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런 조건들을 다 갖췄더라도 애초에 나 유치권 주장 안 할래라고 특약을 맺었다 그러면은 유치권을 행사할 수가 없습니다. 자, 예를 하나 들게요. 대표적인 케이스가 아까 필요비 유익비 얘기했죠. 이거 임차인이죠. 자, 임차인이 해당 목적물에서 일정 기간이 되면 나가죠. 보증금 받고. 근데 일정 기간 동안에 자기가 필요해서, 이 필요비는 뭐죠? 내가 필요한 게 아니라 보존하기 위해서, 내가 너무 건물 오래다 보니까 물이 흘러가지고 물새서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고쳐준 이런 필요, 필요비라면 내가 내 특정의 목적을 위해서 인테리어를 했어요. 그렇죠. 인테리어는 이 건물의 가치를 올려준 겁니까? 아닌 겁니까? 외관상 봤을 때는 이쁘다 하지만 결국 이 사람은 이 건물의 가치를 올려준 게 아니라 자기의 어떤 특수 목적, 영업 목적에서 만든 거잖아요. 그렇죠? 이건 나중에 유치권, 저, 청구가 된다고 했습니까? 안 된다고 했습니까? 유익비. 안 되죠. 그런데 이런 돈을 가지고 자기가 유치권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이걸 단박에 알 수 있는 게 계약서에 원상복구 특약 내용이 들어있다면 유치권 행사하지 못한다. 이게 유치권 배제 특약에서 원상복구 내용만 있으면 유치권을 포기한 것 같은 효과를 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건물을 지금 거의 다 지었어. 건물을 다 지었어요. 근데 공사대금을 안 주니까 이건 좀 건물이 크다고 생각했을 때 여기 일했던 인부들이 다 띠를 두고 여기 다 앉아가지고 으쌰으쌰 하면서 야, 악덕 기업주 물러나라 이런 식으로 지금 데모를 하고 있습니다. 큰 데는 이렇습니다. 이랬을 때 이 건물주가 봤을 때 거의 다 만들어졌어. 근데 약속한 기간, 그러니까 계약 기간 동안, 계약서 그 기간 동안 정해진 기간 동안 얘들 일했으면 다 만들어졌을 텐데 코로나 때문에 집합금지 명령 내리고 뭐하고 인부들 중에서 또 빠지고 뭐 격리되고 이래가지고 제 기간도 못 만들어졌어. 그 공사입자가 비용이 발생되다 보니까 제때 돈을 못 줬네. 그 얘네들 유치권에 상환 중인데 거의 다 만들어졌다 그러면은 건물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의 다 만들어졌다 그러면 방법을 찾아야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은행 대출 받으려면 기본적으로 뭐가 돼 있어야 대출 받을 수 있죠? 등기가 돼 있어야 건, 저, 대출을 받을 수 있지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지금 등기가 안 되죠. 왜? 건물이 다 완공된 게 아니니까. 그렇죠? 진행을 못 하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이 건물을 거의 다 만들어졌습니까? 안 만들었습니까? 가치도 있지요. 그렇다면 일 금융권에서는 대출이 안 되고 이 금융권, 삼 금융권에서 이걸 이제 음, 피에프라고 하는데 어떤 그러니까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그래요. 어떤 나름대로 완공이 안 됐더라도 어떤 절차가 계획서가 있고 사업계획서가 있고 완벽하다 그러면 요 내용을 보고 어? 괜찮네? 이거 맨 마지막에 돈이 되겠네 라고 생각하면 돈을 이때부터 은행에서는 빌려줍니다. 단계별로. 한 방에 주는 게 아니고 이게 대출 받으면 등재됐다면 이걸대로 일시불로 팍 나가겠지만 이런 피에프는 일시불로 주는 게 아니라 자금 관리를 합니다. 왜? 아직은 만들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요때 얼마 필요해? 요걸 만들기 위해서 얼마 필요합니다. 그럼 확인해보고 어 요만큼이면 되겠다. 요만큼 대출해주고 요만큼 대출해주고 요만큼 대출해주고 맨 마지막에 이제 제대로 된 대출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건물주는 등기 안 돼서 대출 일 금융에서 못 받지만 이 방식을 쓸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까? 쓸 수 있겠죠. 왜? 거의 다 만들어졌어요. 이거 이제 거의 완공됐으니 사용 승인 받고, 이 사용승인 옛날 말로 이제 준공검사라는 얘기입니다. 옛날에 준공 받았다는 얘기를 요즘 사용승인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허가가 나오면 이제 등기하면 돼요. 요 단계 거의 안 남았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은행에다 얘기하면 자금이 대출이 되는데 정상적인 건물일 때 피에프가 일으키는 거지. 이것처럼 지금 사람들이 대글대글 뭐 머리 끼들고 앉아가지고 뭐 데모하는데 여기 돈 빌려주겠습니까? 안 빌려줍니다. 기본적으로 금융권에서는 유치권인 중인 건물은 대출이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나중에 그 서비스 시간이 있다 그러면은 대출이 힘든 케이스들을 말씀, 그 책에도 써 있을 거예요. 그쵸? 그걸 좀 부연 설명해 준다면 제가 해드리겠지만 일단은 유치권이 있는 건물에 대해서는 대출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일 금융권도 아니고 이 피에프에서 이 금융권, 삼 금융권에서 피에프를 해주려고 그러는데 조건을 걸겠죠.
어떤 조건을 거냐면, 야, 얘네들 다 내보내. 얘네가 없어야 어, 대출해주고 그리고 나중에 등기가 될 거 아니야. 얘네 때문에 대출도 안 되고 왜? 매면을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내보내야 됩니까? 사람 직접 안 내보내도 괜찮아. 이런 점유자, 이 시공사, 유치권을 지금 하는 주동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사람이 얘네들 다 시킨 거 아닙니까? 그 업자, 유치권을 주장하고 있는 그 계약서상의 업자가 유치권 포기각서를 인감을 첨부해서 받아와. 유치권 포기, 유치권 행사 안 하겠습니다라는 포기각서 받아오면 내가 대출 일으켜 줄게. 그러면 건물주는 얘네들한테 만나서 얘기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야, 니들이 유치권 지금 이렇게 행사하고 있으니 돈이 안 나오는데 내가 어렵사리 그래도 어떤 금융권을 만들어 놨는데 니들이 지금 여기서 나가서 유치권을 안 하겠다라는 각서만 써주면 당장 이렇게 대출이 된다는데 좀 도와주라. 얘네 입장에서 어떻겠습니까? 여기 주구장창 일도 못하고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앉아있는 것보다는 어, 어디에서 대출해준다는데 그 대출해서 우리한테 돈 주겠다는데 안 써주겠습니까? 써주겠습니까? 써주죠. 그래서 요걸 가지고 포기각서를 받고 은행에 제출을 하면 대출이 됩니다. 대출이 되는데 중요한 건 이 건물주가 또 나쁜 놈이어가지고 이 대출 나온 금액을 가지고 나눠줘야 되는데 이걸 갖고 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예 지긋지긋하고 그래서 아예 이참에 어디 그냥 튈 마음이 있죠. 그렇게 됐을 경우에 이 사람들은 돈 받았습니까? 못 받았습니까? 못 받았죠. 열받아가지고 지금 여기 또 오겠죠. 아니 이거 제출하면 대출 받아서 돈 준다고 그랬는데 이 새끼가 튀어버렸네? 그럼 또 모이겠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얘네는 유치권자가 아니라 유치권 포기각서를 했지요. 이제 일반인이 된 겁니다. 일반인이 남의 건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요. 주거침입죄가 생겨서 집이 아니고 이제 건조물, 이런 건물을 건조물 침입죄가 형성돼서 형법 삼백십구 조에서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오백만 원의 벌금에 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안에 가가지고 에이 승질난다 하고 막 쳤다. 그럼 재물손괴죄.
형법 삼백육십육 조 삼 년 이하 징역은 칠 개월 벌금. 유치권자로서 이런 권리가 있었으니까 여기서 점유를 할 수 있지만 포기각서를 써준다는 거는 여기서 아무 관련이 없는 일반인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 이후에 또 못 받아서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만약에 이렇게 대출 받는다 그러면은 따라가던가 은행에 따라가서 얘네들이 받을 구좌 계좌 은행에다 그 담당 직원 적 알려주고 여기서 일부 대출되는 금액 중에서 먼저 이렇게 싸주라. 그래야 은행 직원이 이렇게 싸주고 하는 거지. 그냥 네가 알아서 해. 네가 아령 어려운에 해주겠어. 맘 믿고 있다가는 또 이런 사단이 생길 수 있다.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이런 조건들이 됐더라도 유치권을 포기했다라는 어떤 내용들, 원상복구 특약이 있다든가 유치권 포기각서 있다 그러면 유치권은 요 조건.